멧대 멧대야 멧대 멧대 멧대. 아, 좋았어. 후레쉬. 사랑의 후레쉬 채워주세요. 가져갈 게 너무 없네요. 가져갈 걸 찾아가야겠군. 이것은 C를 눌러서 노트를 볼 수 있어. 좋았어. 야, 이거 좋았어. 그렇지. 허이! 거기 누구 계세요? 이런 개새. 안 계시면 오라이. 됐어. 자, 출발한다. 계세요. 계세요. 이런 계세요. 이런 개새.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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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세요. 거기 누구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이 게임 무서우세요? 많이 무서우세요? 자, 씨발, 이거 버려버려. 어, 씨발. 야. 아, 씨발. 소리. 소리 깨지면 이제 큰일 나. 계세요? 안젤로 10개? 고마워. 다 돌아다니는데, 일단 여기, 자, 층수를 확인하고. 여기 어디냐? 아, 씨발. 걸림 좆된다. 걸림 좆대. 아, 저거 이렇게 화면이 툭툭 끊겨. 무섭게. 갔다 왔냐, 내가? 닫아. 아, 슈발, 큐발, 큐발. 슈큐발, 슈큐발. 갔다 왔던 데인가, 여기? 문 잠겨 있어. 열리지 않아? 열리질 않아? 갔다 왔던 데구나. 됐어. 아, 씨발. 온다, 온다, 온다. 온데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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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데디기. 아, 씨발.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싸. 허이! 아, 퓨즈. 그치? 자, 퓨즈 꽂고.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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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우, 야, 니빠. 자, 끊기, 끊기. 쇠사슬.
하야, 아연방울. 아연방울 100개. 아야. 아연, 아연, 김아연. 아연밖에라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응? 아연님 100개 고마워요. 온듯, 온듯. 야, 내 발걸음 소리냐? 오야, 야, 야, 이거 불, 이거, 그거잖아. 쉐로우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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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고마워요, 아연방울님. 아연방울 고마워. 쉐로우니 온다. 쉐로니. 오지마. 오지마. 북한 감자님 한 개 고마워. 하지마. 무서워, 네 얼굴. 오지마. 그냥 가, 오지마. 씨, 어디 갔어? 갔나? 혹시 여기 어디 있는 건데, 있는 건데? 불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건 집정관 아닌데? 계세요! 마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양아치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아, 존나 안 오네. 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앞인데 얘 때문에 지금 내가 못 가고 있어. 얘가 지금 와야 돼. 불이 깜빡깜빡거리면 여기 있다는 거야, 이 근방에. 들어와, 이 새끼야! 불 한번 켜줄까? 어그로 끌까? 됐어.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laughs> 안 오니? 안 오니? 아, 저 얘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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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듯, 온듯, 온듯이기. 온듯이, 온듯. 온듯. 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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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 움치, 움치, 치치, 움치, 움치, 치치, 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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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 움치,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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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 언제 와? 어이, 새끼. 어딨지? 진짜 안 오네. 원래 오는데. 아, 이러고 있으니 뭐 나갈 수가 없어. 뭐 걸려있나, 이 새끼? 보자. 야, 이 새끼야, 어디 있어, 이 새끼야? 야야. 와, 이 새끼야! 빨리 놀! 와, 이 새끼야! 와, 이 새끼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들어와, 이 새끼야. 존나 안 와, 이 새끼. 이리와. 막걸리 미스트, 이 새끼야. 막걸리 미스트야, 이 새끼야. 빨리 와, 이 새끼야. 막걸리 미스트 한번 해줄게, 얼굴에. 빨리 와, 이 새끼야. 이거 없네. 아쉬워. 괜히 쫄았네. 괜히 쫄보. 괜히 쫄보했어. 없구만, 뭐. 아이, 괜히 깜놀이기. 화장실. 자, 들어가. 가만히 있어보자. 뭐 가져갈 게 있나? 뭐, 아무것도 없을 텐데. 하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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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자, 이거 먹었으니까 다음 칸으로 가자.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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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출발! 가! 아, 주여! Jesus! Jesus! 아, Jesus! 막걸리 미스트! 주여! Jesus! 됐어, 됐어. 슈발.
하하하하. 역시 막걸리 미스터. 살아있네. 드디어 살아났군. 계세요? 가자. 너 헐크야. 하지마. 막걸리 미스터 하지마. 저 끌어야 돼. 아, 이기네. 이 소리가 더 싫어. 나 사실 이 땅 따라라 땅땅땅땅땅. 이 소리가 싫어요, 소리가. 계세요? 이런 개새. 어? 됐어. 괜찮아. 빨리 챙겨, 빨리 챙겨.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음이야? 아, 콜라병. 아무것도 없어? 아, 지하로 들어가. 야. 쇠사슬 끊는 게 있으니까 비행기잖아. 비행기, 헬리콥터. 뭐야? 뭔 소리야? 하지 마, 이 새끼야. 이 새끼 어딨어? 아, 슈바. 어짐요, 어짐요. 어짐요. 하지 마! 아, 슈바. <laughs> 언제 이게. 슈바, 지금 여기, 그 새끼야, 이 새끼 존나, 어? 쿵쿵쿵쿵쿵쿵, 쿵쿵이. 쿵쿵이, 쿵쿵이. 됐어. 존나 씹새끼. 여긴 어디? 난 누구? 여긴 어디? 난 누구?
여기라니 난 누구? 가져갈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거의 없네. 계세요? 이런 개새? 아무도 안 계세요? 조심해. 무서워. 내려가야겠다. 안 되겠어. 공포라디오요? 이게 공포야. 네 얼굴이 공포. 네 면상이 공포. 지하실로 내려가겠다. 지하실. 네 얼굴 네 면상이 공포. 네 얼굴 네 면상 공포라지요. 아, 이거 올라가는 거구나. 아씨, 빌어먹을. 여기도 올라가는 건데? 완전 여기가 지하지, 여기가. 새끼 어디 있는 거야, 근데? 거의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이게 어디 있는 걸까? 공포. 이 새끼 뭐야? 공포란다. 이 새끼 이걸 어떻게 피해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야 되나? 내가 지금 먹은 게 저거거든? 열쇠도 지금 먹어야 되고. 위로 올라가 보자. 이 새끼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크게 슈바. 저 위에 있어, 위에, 씨발. 와, 이 새끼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됐다. 여기다. 이제 왔다. 지하 왔음요. 와, 저 위에 존나 다리 길어. 개쫄보, 개쫄보. 일단 내려가야 돼, 여기. 자. 일단 여기, 자, 여기 열자. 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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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 움치, 움치, 치치, 움치. 됐어, 닫아. 일단 락을 걸어놓고.
아, 슈바. 아이, 슈바, 새끼야. 아이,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듯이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 주여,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주여, 주여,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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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룰루룰루. 그 슈바. 이 새끼 지금 여기. 간듯, 간듯. 갔나? 간듯이기, 간듯이기. 간듯, 간듯. 안 간듯. 갔어, 안 갔어, 얘들아? 갔을까? 갔겠지? 갔어요. 갔어요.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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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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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 슈발. 전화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슈발. 문 부셨어, 이 새끼. 아, 개새끼. 개새끼. 문 부셨쩡. 하지마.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하지마, 하지마. 너한테 뭐라 하지마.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얘가 밑인데? 하나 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계단을 찾는데, 계단, 계단.
거기 누구 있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이거 뭐 맵이 좀 달라졌는데? 내려가는 게 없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내려가는 게 있다. What can I do for you? Anybody there? Anybody there? Can I help me? Anybody there? Anybody there? Anybody? Anybody there? 주여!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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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고철된 남자. 간신히 100개, 간신히 100개. 100개라니 간신히 100개. 아, 잘못했어요. 아, 슈발. 괜찮아, 이제 나 못 봤어. 오, 슈발. 다 때려 부수네, 이 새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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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밑에 있어, 지금. 이 새끼 다시 올라가, 얘가 위로 올라가줘야 돼. 그래야 내가 밑에서 털고 또 숨어있다가 나가지. 아, 이 새끼, 정말. <laughs> 하지마, 하지마. 이 새끼. <laughs> 저는 왼손과 오른발로 걸어다녀요. 왼발을 잃었어. <laughs> 가자, 가자. 갔나? What can I do for you? Somebody help me? 야, 이 새끼야! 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겁쟁이 새끼. 들어와, 이 새끼야. 개씨발! 자! 하하하하! 주여!
자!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아, 이 새끼 밑에 있어. 미치고 환장하겠네. 하지마!